네, 평생에 한번 보기 힘든 다섯잎 크로바를 찍고 있습니다. 또 옆에는 네잎 크로바 또 옆에 있습니다. 또 옆에 네잎 크로바가 또 있네요. 동영상을 통해서나마 희귀 다섯잎 크로바 감상하시고 복 많이 받으시고, 또한 다섯잎 크로바는 오복을 가져다 준다 합니다. 동영상을 보시는 여러분, 살아가시면서 늘 건강하시고 오복 받으시고 늘 행복하세요. 오복 크로바 영상이었습니다. 여기 메이크로바 사진도 있고요. 여기 또 메이크로바 가 또 있네요. 행운을 가져다 준다는 메이크로바, 오복을 안겨준다는 다섯잎 크로바, 늘 행복하시고 복 많이 받으세요. 감사합니다.